우와.
오늘은 날씨가 깜깜해서 불을 켜야 되네. 점심인데도. 켰어. 안녕하세요. 노인다육입니다.
어이구, 어이구,
예? 너무 식구? 아유, 토요일, 일요일도 다 지나고 벌써 월요일이에요. 오늘은 비가 오다 말다 하네요. 자, 오늘은 아버지 컨디션이 어떨까요? 어, 예전에는 얼마나 성질이 급했는지요. 못을 박, 못을 박게 되면은요, 손가락을 더 많이 박아요.
아이고요.
<laughs> 그리고 못은 튀어나갑니다. 그러면 다른 못으로 박아야 되잖아요.
그게 우리 아버지요.
튀어나간 못을 찾아와야 돼요. 그거를 아버지가 찾느냐? 아닙니다. 매옥씨가 찾아야 합니다.
어.
매옥씨가. 그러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정도로 성질이 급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밥을 다 준비해서 상까지 차려놓은 상태에서 일으키는 거예요.
아, 빨리 주세요.
아야야야.
어?
어.
살짝이에요.
대통령이 왜 때려요?
이상하게.
왜요?
그죠?
대통령이면 다야?
사지.
다긴 뭐가 다야?
씨발 가락지.
개새끼는 무슨 개새끼야?
아이고, 다 속였어.
아이고, 대통령 하면 뭐해? 어? 애숙이는 기저귀 가는데.
아, 쥐팔었어.
어?
쥐팔었어.
아이고, 에이고, 만만한 게 애숙이구만.
예?
만만한 게 애숙이구만.
다 속여요.
아니, 만만한 똥개가 애숙이야. 어? 옛날엔 만만한 게 매혹이더니 지금은 만만한 게 애숙이구만.
아이고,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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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정도로 성격이 급해가지고요, 온 식구들을 들들들 볶았답니다. 허, 발이 따뜻하네. 오늘 날씨도 흐린데 웬일이래.
아이, 고마워. 우리 아버지야.
아버지를 맞출 사람이 없었답니다.
우리 아버지.
근데 남들한테는 얼마나 예의 바르고 호의가 좋은지 몰랐답니다.
우리 아버지야.
그러더니 이제 치매 와가지고는 예의가 발라요.
이렇게 하세요? 말까요?
예. 자, 여기 잡으세요.
아이, 그래.
자, 손 놔보세요.
그래.
넘어지나 보게. 손 놔보세요. 안 넘어지나. 앉을 수 있어야지 밥을 먹지. 손 놔보세요. 안 넘어지나 보게. 앉았다 앉았다 해야지. 앉았다 앉았다. 이거 놔보세요. 한번. 앉을 수 있을 것 같아.
개 씨발 새끼야.
손 여기다 올려놔봐요. 손. 못 앉아요? 어? 앉을 것 같은데요? 손 여기다 놔보세요. 그렇죠? 저쪽 손도 여기다 올려놔보세요. 저기다. 앉을 수 있나 없나 봐야지. 아버지가 대통령이니까 좀 나아졌나, 좀 나아졌나 봐야지.
아이, 뼈 개 씨발이야.
여기 올려놔 보세요. 손 올려놔 보세요. 열어봐. 당겨야지. 안 돼? 봐봐요. 눈 떠봐요. 이쪽 눈.
아니야, 받아요?
에?
아니, 어디가고.
아우, 나만 보면 안경 벗으래요. 안경 벗으면 안 보인다고 해도 옛 모습이 이제 옛 모습이 내 모습이라서, 안경 안 쓴 모습이 내 모습이라서 맨날 안경을 벗으라 해서 안경을 <laughs> 벗고 들어온답니다. 근데 오늘은 안 그럴 줄 알았지. 어허, 버벅거리네. 이렇게 해줄게. 열어봐.
아, 그거요?
음, 아버지가 열어요. 이제 열어요. 이제 이거 했으니까 열려 이제. 해봐요. 그렇지? 옳지. 됐네. 비와 밖에.
개 씨발이야.
왜?
열다분.
잘했어. 잠깐만, 한 번만. 이쪽 이쪽 내가 해줄게.
아이, 씨발.
이쪽 해줄게. 이제 붙었잖아 눈이. 일로 와봐. 한 번만. 됐다. 떠봐. 됐다. 아니야, 손으로 하면 안 돼. 내가 해줄게. 한 번 해줄게. 됐다. 자,
배가 그거지.
응?
배가 그거지.
대통령?
택시.
택시?
그렇지.
네.
어제 누구 왔다 갔어요?
아니,
애경이 왔다 갔지요? 또, 또 한 사람.
아니, 더, 더.
아니, 아니, 나 말고. 아들, 아들.
선수?
아니, 막내 아들 왔었잖아, 막내 아들.
선수. 옵서 방단을.
면수.
아, 씨발야. 개기자로 씨발야.
<laughs> 아, 또 욕쟁이. 욕쟁이 할아배.
씨발.
욕쟁이 할아배야. 욕쟁이 대통령이야.
대선우.
할겨? 할겨?
아니야.
내가 힘세 안 세?
대선우.
<laughs> 대통령이면 다야? 대통령이면?
아, 씨발야. 뭐 있어?
뭐?
뭐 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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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안 아파, 나는.
아프지?
안 아프지. 해봐. 아이고, 아유, 간지러워. 나한테 욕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그래. 아, 그래.
약속.
밥도.
약속. 욕하면 안 돼요. 약속. 도장. 도장. <laughs> 오, 오. 아버지한테 약속해요, 이제.
에?
아버지한테 약속해. 욕 안 한다고.
아, 그랬어.
욕 안 할게요. 해보세요.
아니야.
저기다 보고요. 아버지 쳐다보고.
아유.
알겠어요.
<coughs> 너무 극해야, 너무 극해야. 우리 아버지.
나하고 무슨 약속했지? 애숙이하고 무슨 약속했지?
싫어한다고.
예?
싫어한다고.
아침 안 뱉기로? <laughs> 욕 안 하기로.
용하라고.
예.
그리고 아버지가,
예. 이야, 맛있겠다.
맞아?
예. 많이 드세요. 왜 이렇게 다 빨개?
맞아. 맞아고요?
자, 오늘도 두릅 된장찌개 하고 점심을 한 그릇 다 드시고요.
뭐라고?
오늘도 점심 한 그릇 다 드셨고요. 예, 어른들은 이상합니다.
고마워요.
예, 치매가 있거나 없거나 당신이 살고 있는 집 자식들은 여버리고요.
너무 이고요.
예, 여버리고요. 어쩌다 오는 자식들이 귀하고 아주 대단해 보인답니다.
너무 이쁘지.
어른들은 참 이상합니다. 왜 모시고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지 저희도 늙어보면 알겠죠?
아까 무슨 약속했어요?
뭐,
아까 약속 어떤 거 했어요?
한 거야.
예. 뭐 안 하기로?
아, 빨리 믿어.
뭐 안 하기로 약속했죠?
책임은 누워.
욕 안 하기로 약속했는데 또 욕하네.
자기 내가 그거 자그.
에이그, 참말로 참말로 어쩔 수 없답니다. 잃어버리는 기억을. 자, 자유로 사세요. 자유로. 자, 갑니다. 인명은 제천이다.
힘들게 된다.